자, 아까 전에 보니까 how to 이거 안 만들어 보고 간 것 같아요. external css 이거 같이 한번 실습해 볼게요. 요거 자, 요 HTML 복사해 갑시다. 요만큼 컨트롤 C 하시고요. 자, 우리 폴더 하나 만듭시다. 새로 만들기 폴더 하시고요. 여기 CSS 폴더 이렇게 만들고요. 여기다가 새로 만들기 텍스트 css 점 html 이렇게 만듭시다.
선생님, 뭐 복사하라고 하셨죠?
예. 음,
한 번만 더 불러주세요.
요거 복사하세요. 요 how to에 가셔서 우리 이거 이거 외부 세팅 외부에서 연결해야 돼서 뭐, 뭐 요 사이트에 있는 예제로만 명확하게 확인하기 어려우니까 요만큼 복사해서
감사합니다.
예, 요 HTML 여기다가 붙여넣기 합시다. 메모장으로 열어서 붙여넣기 했어요. 그 다음에 저장하시고요. 이거 뭐 열려 이미 열려 있다 그러네. 이제 메모장 붙여넣기, 파일 저장. 난 왜 안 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게요. 어디 쓰고 있다 그러는데 저는 열려 있는 게 너무 많아 가지고 씨에스에스 일로 바꿔서 저장할게요. 어, 지워버리자. 자, 이거 아까 붙여넣기 한 거예요. 스타일 시트가 적용되지 않았죠? 자, 이제 스타일 시트도 또 복사해 봅시다. 아까 요거 두 개. 아, 이거 써도 되는데 그냥 복사합시다. 복사하고요. my style 점 css 돼 있죠?
복사했나요? 자, 여기 how to에서 my style 점 css. 자, 연결 프로그램 새로 만들, 아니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 새로 만들기, 텍스트 my style 점 css 이렇게 만들자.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어, 앞에 아이콘 모양이 바뀌었죠.
그거 복사해서 파일명 이름 해가지고.
자, 메모장 여시고요. 여기 이렇게 붙여넣기 합시다. 그리고 얘를 열면 적용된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외부 파일로 만들어서 쓰시는 거예요. 음, 됐나요? 자, 그러면은 이거 좀 변경해 봅시다. 씨에스에스 원 점 html 들어가 봅시다. 자, 중요한 게 이 연결하려면 헤더에 이렇게 link, rel, stylesheet, 요건 정해진 용어들이에요. 그래 그대로 갖다 넣어야 되고요. CSS 쓰겠다라는 이야기고, style sheet를 연결할 예정이란 얘기고, 여기가 href는 요게 파일 이름이에요. 아까 만든. 아무것도 안 붙어 있으니까 같은 폴더에 있어야 되고요. 뭐 특정 폴더 밑에 하면은 폴더 이름 쓰고 사선하시면 되고요. 하위 폴더로 가고 싶으면 점 두 개 찍으시면 되고요. 요거 반드시 써줘야 되고요. 자, 우리 여기서 style sheet를 추가해 가지고 style sheet에서 한번 한번 변경해 봅시다. 스타일, 요게 이, internal인가? Internal 방식인가? 그럴 거예요. 위에 링크가 external 외부고요. 이렇게 하고, 자, p 태그를 바꾸고 싶으면 p 써야죠. p 쓰시고 음, 컬러를 레드로 바꿔봅시다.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예, 스타일 시트는 끝에 하나만 쓸 때는 여기다 세미콜론 해야죠. 뭐 안 해도 한 개 쓸 때는 안 해도 관계없고요. 여러 개 쓰고 싶으면 여기다 세미콜론 하셔야 돼요. 이, 옆 밖에는 안 해요. 헷갈리면 안 돼요. 콜론과 세미콜론. 자, 저장하고, 파일 저장하고, 아까 그 브라우저에서 에프 오를 눌러가지고 새로 고침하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죠. 자, 그래서 우선순위가 어떤 게 더 높다고요? 요런 방식, 스타일 방식, 외부 파일 방식 어떤 게 더 높아요? 아, 음, 아, 음, 같아요. 우선순위 같다 그랬죠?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처리된다 그랬어요. 어, 근데 이거 말했지만 브라우저 검색하면 다르게 다고 해놓은 데가 거의 반반이에요, 반반. 뭐 옛날 브라우저에서는, 응? 얘가 우선순위가 더 낮았었나 봐요. 말했지만 지금은 같아요. 크롬에선 같아요. 이거 어떻게 같은지 확인할 수 있죠? 지금 새로 고침하면 빨간색이죠? 얘를 복사해서, 잠깐만요. 이 스타일을 이상한 데다가 썼네. 헤드 안에 옮깁시다. 자, 이렇게 잘못 써도 이게 적용이 돼요. 근데, 근데 어차피 태그는 중복되지만 않으면 잘못 쓴 건 아니어서 동작된 거고요. 대부분 그래도 헤드에 넣는 거를 관용적으로 해요. 그래서 헤드에 넣으시고요. 자, 새로 고침 해보시고요. 빨간색 나오죠? 이 링크를 스타일 밑으로 옮겨보면, 이렇게 옮겨보면, 어, 요 스타일이 우선순위가 높으면, 어, 관계없이 나오겠죠? 어? 어씨, 이거 안 바뀌네? 이거 원래 빨간색이었나? 어, 검정색. 이, 여기에 잘못 들어가 있나 본데? 자, 이건 없어서 그래요. 우리 열어서 여기다가 여기 P 태그에 지금 없죠? 아무것도 없어서 그런 거예요. 아유, 에이치 원을 가지고 해야 되겠네. 자, 연결 프로그램 피 원. P, P로 하지 말고 에이치 원으로 합시다. 자, 코드가 잘못돼서 또 새로 설명해야 되겠네요. 자, 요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링크 밑에 있죠? 이럴 때는 새로 고침하면 얘가 적용됐죠? 이게 밖에 있는 파일보다 우선순위가 높아서 레드가 적용된 게 아니고 밑에 있으니까 얘 실행되고 난 다음에 얘가 실행됐으니까 빨간색인 거고요. 순서를 바꿔볼게요. 파란색이 됐죠? 어때요? 그때그때 바뀌죠? 그럼 우선순위가 동일하다는 소리죠? 자, 좀 돌아왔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남았죠? 이게, 이게 external 외부 파일 가져온 거고요. internal 안에서 기술한 거고요. 다음에 인라인 형태 있다 그랬죠? 자, 에이치 원 태그 가가지고 여기다가 써봅시다. 스타일, 여기다 에이치 원 태그 속성에 스타일이라는 속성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써주면 된다 그랬죠. 컬러 뭐로 할까? 옐로우 이렇게 써주면 될 거예요. 됐죠? 저장하고 새로 고침하면 얘는 우선순위가 두 개보다 높아요. 이거보다 얘가 높아요. 인라인 형태가 제일 높아요. 세 개 중에서는 제일 높아요. 자, 어떤 걸 쓰라고요? 세 개 중에서 요 외부로 파일을 빼는 걸 권장하고요. 저희는 귀찮아서, 저는 귀찮아서 요걸 많이 써요. 근데 요걸 쓸 걸 권장하고요. 이건 쓰지 말 걸 권장해요. 그래서 왜냐면은 에이치티엠엘은 구조만 잡고 요 HTML 파일 안에서 요 스타, 모양 꾸미는 일은 하지 말자. 모양 바꿀 때 방해된다. 그래서 쓰지 않, 않을 걸 권장해요. 자, 이해되셨죠? 이거 실습 한번 해봤어요.